겁나 못생기게 바꾸는 거지. 알피케이에다가 개머리판 제거해버리고 이렇게. <laughs> 진짜 끔찍하게 생겼네.
거점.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거점이 이동하는 대로 따라가며 방어해.
얘네 랭크는 항상 원래 늦게 내요.
적 목표를 확인했다.
밑에 있었네.
처리 완료. 이동. 목표를 점령하라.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응, 맨날 사람 거의 다 빠지면 나와 랭크는.
확보 완료.
맨날 그래. 블랙옵스 사 때도 그랬어. 되게 늦게 나왔었어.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
너야 너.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주인공은 너야 너.
준비해. 방어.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오케이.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다음은 이발소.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조명 쪽이다 이거 백 퍼센트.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아군이 앞선다. 공번역 배치 준비 완료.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연장에 도착했다.
아씨! 아무도 못 죽였어. 에이케이가 진짜 티티케이가 길다.
터지겠다. 이동 준비.
자극제는 잘 안 써요.
다음 위치로 간다.
카피.
자극제 너무
본체가 손상됐다.
자주 쓰다 보니까 버릇이 안 좋아져.
주요 거점
자꾸 Q를 누르게 돼.
잡았다.
아군 필수 배치 완료. 다음 지원이야.
처리했다. 돌아온다. 목표 지정 시작해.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 여기는 대기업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어?
주요 거점을
뒤에 한 명 있네.
거점에서 교전 발생. 적중했다. 준비.
술탄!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트로피 시스템 배치한다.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늦었구만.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 씨포 진짜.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주요 거점을 잃었다.
난 뒤를 치겠다. 과감하게 뒤를 돌아서 상대방의 후방을 노리겠습니다. 오!
적 무인 정찰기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너무 은밀했기 때문에 제가 뒤로 오는 것도 모르는 우리 상대방 녀석들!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이게 이게 바로 은밀 알로직. 너무 은밀해서 사람들이 내가 뒤를 도는 것도 모르는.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아군이다, 정신 차려!
절반은 우리 승리다.
보이지 않아.
죽였다. 이동 준비해.
숨으면은 저한테는 아예 그냥 더 좋은 거죠, 사실.
다음 위치로 간다.
우지? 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여기는 대기업 항미사일 발사.
와, 맛집이다. 맛집이다. 맛집이 맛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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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집.
오버전 배치 준비 완료.
적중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스트라이커 쓰리 투 도착했다.
어? 이걸 못 죽인다고.
아군 순항미사일 발사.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태어는 먹으면 안, 저거는 안 먹으면 안 돼, 이거. 이건 쓰레기야.
주의해라. 현장에 건식을 바로 이동한다.
괜히 먹으러 갔다가 뒤지는 경우만 많아. 아이고, 왜 올라오셨어요? 안 올라오셨어요 됐는데. 아이고. 오버젯 일한다. 오버젯 열일한다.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메이데이 메이데이. 아! 감사합니다. 아. 헤헤. 아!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사. 위치 확보 완료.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사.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지금이죠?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그렇게 도원 도착. 공격 제어권을 넘기겠다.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발포에도 좋다.
호텔 먹고 싶지 않니, 얘들아? 나 같으면 너무 먹고 싶을 것 같은데, 그치?
다시 준비 완료.
<laughs> 아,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잘 가라.
아이고, 달다.
좋아, 명중이다.
계속 싸운다.
여기 있는다고 사는 거 아닌데.
내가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사.
백오 밀리미터 준비 완료. 발사한다. 백오 밀리미터. 연료 없음. 기지로 돌아간다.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이십오가 너무 약하다고? 이십오 밀리미터 겁나 센 건데 지금도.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 블랙옵스 사 때랑 비교하면은 좀 그렇긴 하겠다. 모던 투 때 에이씨 백삼십가 그 이십 밀리미터가 거의 없는 수준이었어요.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데미지 범위는 엄 짜야지 당연히. 그것마저 좋으면 어떡해. 뭐 하지만 제가 일 등보다 점수가 더, 더 낮죠? 킬은 이십육 킬이나 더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이 주요 거점이 거점을 오래 먹는 사람이 더 잘하는 거야.